Okay, let's go.
12일 오늘 국내 증시 한번 브리핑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코스피가 장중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했지만 장마감 직전 재차 회복을 보여주면서 양전 마무리가 되었고요. 코스닥은 역시 다시 양전하면서 양지수 모두 다 양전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시장은 늘 이런 식으로 조정 속에서 다음 상승의 준비를 해왔고 이번 흐름도 그 과정 안에 있는 것이라 보여집니다. 자, 그러시면은 2026년 1월 12일 러셀 차트 한번 보면서 차트 흐름, 오늘 급등 원인과 수급, 앞으로의 전략까지 한번 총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러셀 차트 보시면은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이거 더 갈 수 있을까? 지금 사면 고점인 것 같은데 또 안 사자니까 나만 놓치는 것 같고 이렇게 갈리게 될 텐데 공포 때문에 일찍 팔거나 조급해서 비싼 자리에서 매수하시게 되는 거죠. 해당 종목은 지금 단순 반등이 아닙니다. 판을 뒤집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구조를 알게 되면은 구간은 이제 공포가 아닌 기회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전부 기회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지금 러셀 차트 보시면은 오랜 기간 동안 2,000원 부근에서 박스권을 조정을 거친 이후에 9일과 오늘인 12일 날 거대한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단숨에 2,500원대 돌파하면서 3,200원대까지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특히 중요한 포인트는 기존 저항 구간대였던 2,100원에서 2,200원대 구간을 거래량을 돌파해서 이제 돌파를 했다는 점인데, 이 구간은 단순 반등이 아니라 수급이 들어오면서 판이 바뀌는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는 자리인데요. 이평선을 보시게 돼도 지금 정배열 흐름도 굉장히 중요한데 5일선과 21선 지금 강하게 위로 들리면서 돌파해줬고, 지금 61선과 121선까지 한 번에 돌파를 해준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 현재는 모든 이평선 위에서 주가가 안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볼린저 밴드도 이미 상단을 강하게 뚫고 올라와 있는 상태고, 이럴 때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이미 과열 부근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초기 상승 파동에서는 오히려 밴드 상단을 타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 윗꼬리 눌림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일이나 모레 흐름에서 거래량이 줄면서 버티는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RSI도 현재 지금 83선까지 올라왔고요. 급등하면서 명확한 과열 구간에 있는 거는 맞습니다. 이 말은 즉슨 단기 추격 매수는 굉장히 조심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대신 지금 현재 기존 보유자 입장에서는 흐름이 아주 좋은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RSI가 과열 단계라고 해서 무조건 하락을 예정 짓는 건 좀 섣부른 판단입니다. 조정이 나와도 이상한 위치가 아니라는 점은 좀 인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종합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장기간 박스권 내에서 있었던 종목이 거래량 동반하면서 상방을 돌파했습니다. 이평선도 정배열 되어 있는 거 확인되실 거고, 볼린저 밴드, RSI, 스토캐스틱까지 이제 보조 지표들 모두 과열 단계에 이기는 합니다. 현재. 단기 추격보다는 눌림을 기다리는 전략이 유리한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중개 추세 자체는 살아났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러셀 차트 리뷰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런 실전 차트 분석 그리고 매매 타이밍, 눌림 구간, 리스크 관리까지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실시간으로 저희 전용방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과 설명란 참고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은 영상을 찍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뉴스나 고액 연봉의 애널리스트 리포트 또는 증권사 리포트를 보시고 매수 시그널이라고 생각하고 종목에 투자하셨는데 매수하니 급락하시는 경우도 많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하는 리포트나 뉴스는 매수 시그널이 절대 아닙니다. 이 리포트나 뉴스를 보실 때는 이미 상승의 끝선에 있다고 보시는 쪽이 맞습니다. 이게 다 릴리즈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일어나는 일들인데요. 저희가 이 릴리즈 타이밍을 최대한 맞춰서 빠른 정보 제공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보시면 연락처 보이시죠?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영상보다 빠르게 정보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문자가 좀 꺼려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래서 제가 구글 폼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저희 아이엠차트 주식장 흐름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부자 되시려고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부자 되시게끔 저희도 많은 노력하겠습니다. 주식 차트 지금도 초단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타이밍이 곧 수익으로 연관이 되죠. 고민하고 계시다면은 이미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고민하지 마시고 100% 무료로 정보 받아가 보시라고 구글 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되게 간단하게 정리해 놨어요. 지금 제일 필요하신 정보 어떤 건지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두 개가 아닐 수 있죠. 그래서 저희 다중 체크 되도록 설정해 두었습니다. 모든 종목 체크하셔도 되니 부담 갖지 마시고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실시간으로 진입하고 싶은 종목들 추천받고 싶다. 중장기적으로 보고 싶다. 단기 투자보단 조금 더 길게 보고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1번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2번, 나는 성격상 중장기 투자 못하는 사람이다. 단타 위주의 매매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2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 실시간으로 진단을 좀 받고 싶다.
아니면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 수익을 보고 있는데 익절 타이밍이 언젠지 모르겠다, 또는 현재 손실이 큰 편인데 시장 대응하기가 어렵다, 이런 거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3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아직 종목 진입한 거 따로 없고 저희 아이엠차트 유튜브 보면서 투자를 처음 시작해 보려고 한다, 아니면 영상보다 빠른 정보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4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유 종목 남겨주시면은 그 해당 종목만 저희 집중 공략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핫한 종목 뭐 있습니까? 삼성전자 있죠? 삼성전자 궁금하다, 앞으로가 됐건 언젠가는 투자를 할 종목인 것 같은데, 또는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인데 간단한 분석 말고 집중 공략해서 분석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삼성전자 이렇게 텍스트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주식 투자 경력이나 연령대, 이제 필수 종목은 아니고 선택 종목이니 체크 해주실 분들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나 문자 상담보단 직접 대면에 이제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희 스케줄 맞춰서 직접 대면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스케줄이 있다 보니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면 해당 구글폼 확인해서 일정 체크하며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 체크하시고 적어주셨다면은 제출하다 버튼 눌러주시면 끝나게 됩니다. 해당 구글폼 주소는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저희 전문 애널리스트에게 받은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저희 트레이더분들이 종목 추천도 해드리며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실현하시는데 큰 도움 드리고 있으니 화면에 있는 번호 010-7642-2137로 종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수익 실현을 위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더 좋은 분석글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